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받게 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을 영혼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 앞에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우리는 너무나도 어리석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부으셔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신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기 원하오니 주님 깨닫는 지혜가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욥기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욥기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가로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으로 그 품에 채우겠느냐? 어찌 유조치 아니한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폐하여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도다. 아멘. 공감의 능력, 공감의 능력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욥기 십오 장부터는 다시 이 엘리바스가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오죠. 앞부분은 어, 욥의 세 친구가 번갈아 가면서 욥에 대해서 정죄하고 책망하고 또 욥이 변론하고 한 텀이 돌아갑니다. 한 텀이 돌아가고 다시 이제 십오 장부터는 엘리바스부터 시작해서 이 변론이 시작되는데, 엘리바스가 처음에는 욥이 상처받을까봐 좋은 소리로 우회해서 부드러운 말로 얘기했지만, 자, 이제는 굉장히 직설적으로 얘기합니다. 거침없이 얘기하고 아주 상처되는 말을 해요. 그래서 오늘 이 절에 보면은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이 말은 네가 정말 지혜롭다면은 왜 헛된 말을 하느냐, 이런 얘기죠. 어찌 동풍으로 그 품에 채우겠느냐. 자, 바람을 품어봤자 바람은 없어집니다. 헛된 것이죠. 또 삼 절에 보면 어찌 유조치 아니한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그러니까 네가 이야기하는 것은 유조치 않다. 이 말은 인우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유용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헛된 말이라는 거죠. 네가 아무리 말해봤자 그것은 유용하지 않고 무익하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폐하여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도다. 곧 욥이 하는 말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되고 기도를 안 하게 된다. 욥을 굉장히 맹렬하게 비난하는 내용이죠. 신앙적인 부분까지 아주 맹렬하게 비난하고 있어요.
자, 욥은 그동안 나는 죄가 없는데 왜 나한테 이런 고난이 왔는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 자신도 회의에 빠져 있었는데 지금 친구들은 계속해서 욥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가 어디 있느냐? 인과응보. 그 네가 무슨 죄를 지었으니까 이런 환난을 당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서야 이럴 수가 없다. 이러면서 자꾸 이제 욥을 정죄하는 것이죠. 자, 오늘 엘리바스의 대화 방식은 굉장히 일방적입니다. 그리고 권위주의적이에요. 이것은 이 바른 대화 방식이 아닙니다. 좋은 대화 방식은 상대방의 아픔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대화가 좋은 대화 방식입니다. 오늘 엘리바스는 일단 무조건 욥이 잘못했다 이런 전제하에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화가 되지 않는 것이죠. 상대방이 무조건 잘못됐다고 결정해놓고 대화하는 방식은 매우 편협되고 위험한 방식입니다. 결국 나중에 엘리바스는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돼요. 의인을 정죄한 대가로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되는데, 자, 오늘 엘리바스는 자기가 아무리 옳은 것 같이 보여도 욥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리고 이 욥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까? 자, 이런 이 욥의 마음을 읽고 공감하는 그런 마음이 필요했습니다. 어, 커뮤니케이션, 대화의 방법 중에 이 꾸나 객지 감사라는 어, 대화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상대방의 입장을 어, 공감하고 그리고 이, 그 사람을 판단하지 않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마음을 하나게, 하나 되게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대화 방식이죠. 예를 들면 아들이 연락도 없이 밤늦게 들어왔습니다. 이때 보편적으로 부모는 화를 냅니다. 너 왜 말도 없이 이렇게 늦게 왔냐? 너 틀림없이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술 마시고 놀았지? 이렇게 이제 정죄하겠죠. 자, 그런데 이 아이를 이 공감하는 부모는 꾸나겠지 감사 방법을 활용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현 상황을 편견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죠. 아, 네가 지금 늦게 왔구나. 그러니까 지금 늦게 온 그 상황을 아무런 이 편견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네가 이렇게 늦게 올 만한 사정이 있겠지, 있겠지 하면서 공감해 주는 거예요. 이를테면 여자친구랑 헤어져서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이럴 수도 있고, 아니면 갑자기 급한 사정이 생겨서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자기 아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늦었지만 사고 없이 그리고 무사히 집에 들어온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거죠. 그래, 네가 비록 늦게 왔지만 이렇게 무사히 집에 들어온 것만 해도 감사하다. 그래서 이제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꾸나 객지 감사, 이런 대화법을 활용하게 되면 그 사람을 정죄하지 않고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그리고 서로 다툼과 분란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이 커뮤니케이션을 활용한다면 우리는 속단이나 편견의 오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만약 엘리바스가 이 화법을 알았더라면, 그리고 이 화법을 사용했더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아마 첫 번째 엘리바스는 욥을 보면서 아, 내 친구 욥이 정말 큰 고통을 당하고 있구나. 자, 이렇게 이 대화가 나왔겠죠. 그리고 욥이 이렇게 심한 고통을 당하는 것은 뭔가 어, 이유가 있겠지. 그리고 그래도 이렇게 죽지 않고 살아서 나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다. 자, 이런 꾸나겠지 방법을, 이, 감사, 이 방법을 활용했더라면 엘리바스는 애꿎은 욥을 정죄하지 않고 그리고 그와 마음이 하나가 됐을 것입니다. 더 좋은 친한 관계가 되었겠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엘리바스는 일방적으로 욥, 네가 뭔가 잘못했을 거야, 이런 편견을 가지고 대화를 시작하니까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랑 대화할 때 이 편견과 선입견을 없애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편안하고 좋은 대화, 편견이 없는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내 판단이 틀릴 수 있다는 거. 내가 옳다고 확신하는 거, 내가 당연하다고 믿는 것조차 잘못될 수도 있다라는 여기에 대한 어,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연약한 존재이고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죄인이기 때문에 이 온전하지가 않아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실수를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메시아를 죽인 바로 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들은 인류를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아주 엄청, 엄청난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당대에 존경받는 영적 지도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을 안다는 사람들이었고 성경 교사들이었습니다. 자, 그들이 메시아를 못 박는 이런 엄청난 실수를 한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그들이 의롭다고 착각했던 거예요. 자기 생각은 다 옳다고 착각했던 것이죠. 이런 편견을 가지고 예수님을 대하니까 예수님이 아무리 의롭고 선한 일을 행해도 그들은 예수님을 무조건 나쁜 사람으로 취급하는 거예요. 정죄하는 것이죠.
그들은 자기들 생각이 옳다고 믿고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은 마땅히 죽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하는 능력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신 그 이유에 대해서 이 공감하는 능력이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하고 결국 이 의인을 죽이는 큰 실수를 범하게 된 거죠. 자, 우리도 제사장과 바리새인처럼 그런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아무리 열심히 다닌다 할지라도 상대방을 속단해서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을 확인하기도 전에 남의 말을 듣고 자기 생각을 믿고 함부로 판단해서 아무런 잘못이 없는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보는 실수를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이 그렇게 한 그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려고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감, 공감할 때 그 말씀에 쉽게 순종할 수 있어요. 공감하지 않으면 우리는 불순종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무덤에 막혀있던 돌을 옮겨놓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때 마르다가 주님, 벌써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서 냄새가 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내가 내 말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이때 마르다는 이 돌을 치우게 됩니다. 사실 어, 죽은 지 나흘이나 된 이 무덤의 문을 연다는 거, 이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어, 우리 인간적으로 볼 때 불가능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 마르다는 그 말에 순종을 합니다. 자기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건 안 되는 것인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대로 순종하게 돼요. 그 예수님의 마음을 공감하게 되니까 마르다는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된 것이죠. 만약 그 말에 공감하지 않았다면 아마 끝까지 거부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지금 벌써 죽은 지 나흘이나 됐는데 돌을 굴려서 뭐합니까? 하면서 반항했겠죠. 불순종했겠죠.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때로는 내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조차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내 생각으로는 이해 안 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틀림없이 무슨 이유가 있겠지. 거기에 뭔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이렇게 믿고 공감하는 사람은 그 말씀에 순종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공감하지 않고 끝까지 내 생각과 내 고집을 피우는 사람은 불순종하게 돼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모든 생각, 심지어 내가 옳다고 여기는 그것조차도 내려놓고 주님의 마음을 공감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의 마음을 공감했을 때 주님께서 하시는 어떤 말씀도 내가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게 되죠. 우리 신앙생활의 걸림돌은 대부분 보면은 결국 나한테 있습니다. 남한테 있는 것이 아니에요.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내 생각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 공감하지 않는 것, 이것 때문에 우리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간 관계에 있어서 정말 저 사람에게 어떤 사정이 있겠지, 이런 공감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무슨 이유가 있겠지 하고 마음을 열고 하나님과 공감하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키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하나님 나에게 공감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그런 성령의 감동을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너무 쉽게 판단하고 정죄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 말도 안 돼 이렇게 내 생각으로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분명히 무슨 뜻이 있겠지 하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 믿음이 성숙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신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나에게 공감의 능력을 주십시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교회와 가정과 자녀를 위해서 이 시간 합심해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